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기뻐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한다.
네.
이렇게 말씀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모든 것들이 형통치 못하고 어려움이 가득하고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 가운데 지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원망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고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고 하는 것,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감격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이 세상에 좋은 것들을 많이 갖지 못했다 그래서 서운하고 속상하고 또 괴롭고 화나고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최고의 선물로 최고의 축복과 구원을 보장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만을 가지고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구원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하늘문을 열어주십니다.
네.
그리고 하늘의 보물창고를 열어주십니다.
네.
그 하늘의 보물창고는 아주 어마어마한 것인데 거기에 금, 은, 돈 이런 물질은 제일 아래 등급이라고 했습니다. 제일 하등급입니다. 뭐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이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물질 만능주의가 되어가고 물질이 지배하는 그러한 시대로 되어버렸기 때문에 물질이 최고인 줄 착각하면서 하늘의 보물창고를 향하여서 물질만을 달라고 간구하는 성도들이 많음을 우리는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그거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보물창고 가운데서는 제일 하등급임을 우리가 알면서 더 상품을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걸 놓치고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우리에게 좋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물질에 가려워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놓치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의 삶이 이제 상품으로, 아주 최상품으로 더더욱 사모하고 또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멘.
하나님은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귀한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물질이 없음 때문에 날마다 괴로워하고 힘들고 그렇게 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오늘은 나에게 어떠한 귀한 선물을 주실 것인가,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다.
아멘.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것이 바로 최고의 복이다.
음. 아멘.
우리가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선물들을 기쁘게 받아가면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보다 더 큰 복이 없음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날마다 경제적인 것, 정치적인 것, 이런 것에서만 구원받으려고 간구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모든 것에서, 모든 분야에서, 여러분의 펼쳐진 삶의 모든 지경에서 거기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사모할 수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